자, 죄송합니다. 제가 좀 목이 좀 가가지고, 예, 일단은 자, 라스벤 스토리 십 한번 가볼게요. 네. 자, 한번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시 한번 더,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이고, 진짜 이걸 잡질 않네. 어, 안 움직여. 다시 하는 게 낫겠다. 다시 할게요. D는, D는 뭐, 금방 깨죠. 예. 어차피 여기서 D이 더 효율성이 좋기 때문에. 자, 갈게요. 천천히. 확실하게 합시다, 확실하게. 지금 잡아야 돼. 지금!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 이거 맞으면. 야, 이렇게 맞으면 안 되지. 아, 딸피 됐어. 아, 망했다. 아, 씨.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떡해. 들이대고 또 이거 스킬 쓸라 했더만. 아, 씨. 작전 실패했네요. 일단. 그래도 물약이 나오니까 버티기만 하면. 아, 들이대지. 이건 들이대, 이거는 못 들이대겠는데. 물약 먹고 들이대. 어, 잠깐만. 예.
오! 이상한 데 움직여. 물약 먹자, 물약. 어! <laughs> 아, 물약 물어 갔다가 맞네. 죄송합니다. 자, 진짜 마지막으로 한 판만 더 할게요. 예, 한 판만 더 하고. 괜히 물약 물어 갔다가. 아이씨. 근데 아까보다 확실히 데미지 한 이백 정도 올려줬는데, 그래도 부메랑 데미지 잘 나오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야, 은근히, 와, 이거. 아, 다 맞네, 그냥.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한갑다. 예. 다 맞네요. 셋, 넷. 마음이 급한가 봐. 오, 무서워. 쫄려? 쫄도 문제가 있긴 하네요. 네, 맞아요. 쫄만 어떻게 좀 처리하면 난이도 훨씬 쉬워지긴 하겠네요. 아, 이 돌팔매가 이렇게 무서울 줄이야. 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더만 던지는 게 너무 무섭네요. 아. 잘못해서 두세 대 맞으면 골로 가니까, 예. 한 대라도 뭐, 마, 맞으면 무섭다는 생각에, 야, 그냥 몸을 사릴 수밖에 없게 되네요. 예. 굉장히 무서워지네요, 이게. 예. 공포감이 움찔움찔거린다 하죠. 예, 맞을까봐 움찔움찔. 예. 맞지도 않았는데 지레 겁먹고.
좋아요. 천천히. 여기가 문제가 아니고 아까 거기가 더 문제겠다. 그죠? 아까 거기는 어떻게 할 거야? 여기는 그렇다 치고, 얘 나중에 또 그 뚱땡이 나오면 또, 아, 또 시간 많이 걸리겠죠. 그 뚱땡이가 힐을 하니까 문제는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예, 걔가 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자, 운 좀 깨겠지 뭐. 이게 그 유명한 카엘 외전이죠. 예.
The power of the stars is restored to the castle, and it's all thanks to you.
근데 어차피 뭐 딘이나 얘나 뭐 비슷비슷합니다. 예.
We have to do something special for you.
짜증나는 건 매한가지예요, 둘 다.
Listen, everybody.
예.
Let's bake a delicious cake for Mario.
한 번만 깨면 되는데 그 한 번이 짜증나죠. 예. 컴온. 이걸 어떻게 하면 쉽게 잡을 수 있을까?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쉽게 잡을까? 그죠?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무빙이, 무빙이 잠깐 왜 이래? 미쳤다. 어, 깜짝이야. 와. 순간, 순간 무빙 감을 잃어가지고, 예. 와, 깜짝 놀랐네. 야, 이상한 데로 가는 거 봤죠? <laughs> 너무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위치를 파악을 못했네요, 제가. 예. 감을 못 잡아가지고. 오, 큰일 날 뻔했다, 씨. 감 잡다가 큰일 날 뻔했네. 음! 역시.
스킬 쓰는 거 보고 평타씩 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맞았네. 자, 이제 방심하면 안 돼요. 딱 두 대만 하면 죽어요. 잘못하면. 천천히. 천천히. 끝났죠, 이제. 빠지고, 확실하게. 한 대씩 천천히 때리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또, 빠지고, 둘. <clears throat> 자, 조금만 집중할게요. 빨리 깨야 되니까. 여기서 실수하면 안 돼요. 예, 실수하면 끝나기 때문에. 자, 천천히. 급할 거 없습니다. 다 깼는데 실수해서 죽는 것보다 천천히 깨는 게 나아요. 웜에 맞을 뻔했네. 웜에, 씨. 깜짝이야, 씨. 어우, 씨. 사람 놀래키는 재주가 있어. 어, 깜짝이야. 야, 맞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씨. 딸피였을까? 죽었을까? 죽진 않았겠지. 그지? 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 딸피가 됐을런가? 어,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천천히. 어차피 피 채우는 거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때리고 빠지고. 더 천천히. 천천히. 완벽하게. 침착하게. 저 위험하니까 또 빠져서 평타 하나 때리고 빠지고 비살기 마무리. 아, 나이스. 자, 이렇게 완료를 했죠. 예, 그래서 예, 일단은 뭐 대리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하도 이제 그때 그 당시에는 카엘을 각성한 상태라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잡았었는데, 역시 좀 나름대로 좀 잡으려 하면 좀 이렇게, 예, 패턴을 파악해야 되는 게 맞죠. 예. 뚱땡이 먼저 힐하는 애 잡고 정리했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일단 다음에 또, 또 신청해주세요. 예, 대리미션 일단은, 네, 카엘, 예, 라스벤 스토리 십이죠. 예, 이거는 완료했고요. 다음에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예.